김난도 교수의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오. 다가오는 해의 소비 트렌드인 열 가지 핵심 키워드로 예측하고 분석합니다. 주요 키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옴니보어. 소비자들이 특정 브랜드나 제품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선택을 넘나드는 소비 패턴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옴니보어 소비자는 특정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패션, 음식, 취미 등 다양한 영역에서 자신의 취향을 반영한 소비를 즐깁니다. 이. 해시태그 Avobha. 아주 보통의 하루 준말로 예전의 소확행의 새로운 패러다임 개념입니다. 요즈음 젊은 세대들에게는 작은 일상에서 행복을 느끼고 굳이 남한테 과시하지 않고 경쟁하지 않는 가운데 삶의 의미를 찾고 행복감을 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 토핑 경제 Topping Economy. 제품 본연의 기능보다 추가적인 맞춤형 요소에 더 큰 비용을 지불하는 경향이 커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크록스와 지비츠, 크록스 신발보다 이를 꾸미는 지비츠 액세서리에 더 많은 돈을 쓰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신꾸와 백꾸, 신발이나 가방을 꾸미는 트렌드도 토핑 경제의 일환입니다. 아샤추, 아샤추는 아이스티에 에스프레소 샷 추가의 줄임말입니다. 기본 메뉴에 자신의 취향을 더해 새로운 메뉴를 만들어내는 것도 토핑 경제의 한 예입니다. 사. 페이스테크. 얼굴 인식 기술이 결제와 소비 행태에 빠르게 적용되며 얼굴만으로 결제하는 트렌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키오스크에서 얼굴 인식을 통해 결제를 완료하는 방식입니다. 오. 물성 매력 피지컬 어필. 디지털 세상이 발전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물리적인 경험에 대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특정 브랜드의 한정판 굿즈, 수제 비누 같은 수제 제품을 들 수 있습니다. 육. 그라데이션 K. K-팝, K-드라마와 같은 K문화가 점차 다문화적인 요소를 흡수하며 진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K-팝은 전 세계적으로 한국적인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문화와 결합하는 사례를 보여줍니다. 방탄소년단과 미국의 유명 아티스트와 글로벌 협업이라든지 한국의 전통 음악과 서구 음악 요소를 접목하는 스타일입니다. 칠. 감정 회복 공간 Emotion Recovery Spaces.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피로를 해소하고 감정을 회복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찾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간들은 자연 속 힐링 공간, 명상 및 요가 센터, 갤러리 같은 예술 공간, 그리고 개인적인 휴식 공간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공간들은 우리의 감정을 안정시키고 회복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팔. 경계 없는 소비자 Boundaryless Consumer. 소비자들이 나이, 성별, 소득과 상관없이 다양한 취향을 탐구하며 개성을 표현합니다. 이들은 패션, 가전제품, 식품 등 여러 분야를 넘나들며 소비를 즐기며 자신의 취향과 필요에 따라 다양한 선택을 합니다. 예를 들면 하루는 오마카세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즐기면서 또 다른 하루는 무지출 캠페인에 참여하여 소비를 최소화한다는 것입니다. 구. 기후 감수성 Climate Sensibility. 기후 감수성은 기후 변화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이에 대한 대응을 일상생활에서 실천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이십 대 여성들이 기후위기에 대한 인식과 실천력이 가장 높은 그룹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의 참신한 예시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면 케이팝 팬들은 좋아하는 가수의 생일을 기념하여 숲을 조성하거나 플라스틱 사용을 줄인 굿즈를 제작하는 등 다양한 기후 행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여성들 사이에서는 일상에서 배출되는 쓰레기를 최소화하려는 제로 웨이스트 운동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동물권과 환경 보호를 위해 비건 식단을 실천하는 이십 대 여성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십. 공진화 전략 Co-evolution Strategy. 서로 다른 산업과 기업들이 협력하며 함께 발전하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면 엘지와 현대, 애플과 오픈에이아이가 협업하는 것이며 속담으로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이러한 트렌드들을 통해 기업이 새로운 소비 패턴에 적응할 수 있는 전략적 지침을 제공합니다. 어떤 키워드가 가장 흥미로우신가요?